네.
백 퍼센트 지금 리얼 상황이거든요. 전혀 지금 뭐 서로 얘기를 한 게 아니고 그 관객분들을 지목하면 그분의 느낌을 바로 담아가지고 영감을 떠올려가지고 연주로 바로 나와요?
<laughs> 네. 그렇죠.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아까 제가 <laughs> 옆에서 잠깐 봤는데 여기 들어오기 전에 잠깐 저희 대기 시간에 봤더니 초록색 트레이닝복 입었던 커플이 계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네네. 혹시 어디 계시지?
어디 계세요? 무대 위에, 아, 저기 계시네.
아,
잠깐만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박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분들 보고 바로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연주 들어가기 전에 무슨 영감이 떠올라요?
예. 일단 초록색이라 하면 굉장히 밝고 신선한 이미지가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저의 연주도 좀 밝고 신선하면서도 또 짧고 강렬한 그런 이미지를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저분들이 정말 감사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새싹 특집이잖아요.
<laughs>
저분들 새싹 느낌이 좀 있어요.
예, 예.
좋아요. 그럼 저분들에게 영감을 받은 어떤 연주, 우리 동환 씨 제목을 한번 뭘로 살짝 가제라도 좋으니까.
제목은 초록도리.
음. 초록도리.
초록도리.
<laughs> 알겠어요.
예.
그럼 박수로 한번. 느낌이 산다. 아, 저분들의 주제곡, 인생 주제곡 같은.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어, 정말 딱 그래요, 진짜. 어, 알겠습니다. 일단 뭐 동환 씨도 그래서 두 분에게 좀 박수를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려운 주제. 저보고서 떠오르는 영감.
<laughs> 어, 네, 대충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일단 이거 <laughs>
아, 대충 친다면 그런 말씀이 아니고. <laughs> 아니, 그런 게.
대충? 이거는 그럼 일단 대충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어떤 영감이었는지 한번 좀 들어볼게요.
네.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왜 기분 나쁘지? 왜, 왜 그렇지? 이유가 뭘까?
<laughs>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어, 사실 제가 토이 음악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토이 음악에서 느꼈던 제 아름다운 그런, 네.
아, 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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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 어, 그래서
처음에 그래서 A 이런 식으로 토이 곡도 A 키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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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키 많이 써요.
그래서 A 키로 시작을 하다가 사실 제가 이제 선배님을 작년에 처음 뵙고 느꼈던 감정은 어, 굉장히 음악과는 또 다른 이미지가 있으시다 해서 어, 이런 느낌.
<laughs> 아, 무너져 내린 거예요?
네. <laughs> 네.
어, 실망했구나, 여기서. 어, 그래가지고.
아니, 실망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끝까지 내려다가요. 이제 네, 바닥을 치고 네.
아, 바닥을 쳤구나. 아, 맨 마지막 음을 치네요. 기분 나쁘게.
네. <laughs> 마지막 음을 딱 치고 하지만 그래도 내 마음속엔 아직 위다 해서 여기를 땅 쳤습니다.
어. 좋다.